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여러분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이 8월 들어서 역시 날이 너무 덥군요. 더위 먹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이번 주도 여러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여러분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되는데요. 기저 효과를 좀 고려해 본다면 이 반등이 생각할 수밖에 없을 텐데 또 예상을 또 상회한다면 이 불안감 또한 다시 한번 확산될 수는 있습니다. 반면 국내 증시 기관하고 이 외국인의 순매도가 지수의 좀 하락 압력을 좀 가하고 있는 시점인데 이 불안 요인이 좀 부각되면서 깊은 조정은 아니더라도 이 조정 국면에서 이 지수의 움직임은 좀 지루하고요. 이 방향성을 좀 탐색하기 위한 관망세가 좀 짙어질 수 있겠지만 이 시장의 방향성이 바뀌었다고 해서 지금 당장 뭔가를 판단하기에는 좀 섣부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특별히 덕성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덕성, 바로 과학계의 꿈의 물질로 불리우는 이 상온 초전도체, 굉장히 지금 뭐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바로 LK99에 대한 이 진위 논란 때문에 다시 한번 점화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아직 이렇다게 뭔가 결과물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때로는 급등, 때로는 갑자기 하락, 이런 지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단 말이죠. 한마디로 냉탕과 온탕을 좀 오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 보세요 여러분. 주가 흐름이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한번 오른 후에 바로 전날 좀 떨어지는가 싶더니 바로 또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고점 찍었죠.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장대 한번 나와줬고 전일 대비 또 18%나 크게 또 오르면서 좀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특히 여러분 지금 본격적으로 여기에 많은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 바로 초전도체 또 테마주 폭풍 때문에 이 거래대금 폭증으로 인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 LK99 이 논란이 다시 한번 좀 불거지면서 주가도 지금 변동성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덕성이라는 종목은 바로 초전도체 마그네트 상용 개발 착수했던 이력이 이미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전도체 관련주로 덕성이 묶여 있었고 또 초전도체 이 프로젝트를 또 오랜 기간 또 추진해 왔은 만큼 바로 초전도 마그네트를 상용 개발에 착수했던 이력이 점점 크게 부각되는 가운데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에 와서 과연 초전도 논문 결과 입증에 대한 발표는 언제쯤 나올까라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각국의 권위 있는 여러 기관에서 지금 실험 관련해서 입증이 나오는데 최소 여러분 얼마 걸려요? 2, 3개월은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게 앞으로 과연 실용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결론은 아니라는 거죠. 조금 더는 지켜보면서 기다릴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은 오히려 워낙 저점이다 보니까 저가 매수의 기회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뭐 시총 또한 좀 1,700억대에 불과한 정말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혹시라도 덕성 관련해서 이 초전도체가 후에 아니다라는 사실이 나오든지 간에 뭐 아니면 100% 입증하지 못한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여전히 재료는 살아있고 주가는 계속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빠른 이달 말까지 볼 때 어때요 여러분? 충분히 상승에 다시 한번 힘을 딛고 위아래로 좀 크게 출렁거리면서 올라갈 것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 그게 요즘에 바로 테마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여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지금 조금 더 냉정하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는데 다만 여러분 그냥 지켜보는 게 아니죠. 당연히 대응을 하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이 시점에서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한번 홀딩을 할까요? 믿고 한번 추가적인 매수를 한번 해볼까요? 많이 고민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여전히 이 덕성이라는 종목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냥 홀딩하고 있었죠 하시거나 한 주는 가지고 있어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또 여러분들 정확한 뭐 매수가 매도가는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고 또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좀 만들어 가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뭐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여러분 이런 정보를 통해서 주가는 올라가기도 하지만 떨어지기도 한단 말이죠. 그렇죠? 왜냐? 여러분 정보는요 늘 호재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때로는 악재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여러분들 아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번번이 이 타이밍을 잡지를 못해서 어때요? 이미 오를 대로 다 오른 다음에 뒤늦게 추격 매수하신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사전에 미리 이 정보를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공유할 때 놓치지 마시고 필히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덕성이라는 종목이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종목명 보내주세요. 덕성이라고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가장 어려우신 대응이거든요. 하나씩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 이제 구간 구간에서 주가 상승할 때 또 때로는 하락할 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가운데 여러분들 소통해야죠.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덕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계시는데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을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덕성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한치 앞을 알지 못한 시점 가운데 바로 초전도체 굉장히 중요한 테마주죠. 지금요. 폭풍에 바로 거래대금까지 폭증하다 보니까 주가가 바로 또 올라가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한마디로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단 말이죠. 특히 LK99라는 이 논란이 점점 불거지면서 다시 재점화되면서 주가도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어때요? 다시 널뛰고 있습니다. 초전도체 관련주가 뭐 서원도 그렇고 덕성도 그렇고 다 지금 급등하고 있는 시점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때요?
이미 이 덕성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부터 초전도체 사업을 오랜 기간 추진했던 기업이고요. 여기에 초전도 마그네트를 상용 개발에 이미 착수했던 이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마침 정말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면서 이게 부각된 거고, 또 시장에서 부각되다 보니까 주목을 받게 된 거고, 이 주목의 결과가 뭐예요? 바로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부분까지도 도달했다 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 이거는요, 워낙 이슈가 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각국의 권위 있는 기관에서 지금 계속 실험을 하고 있고, 이게 뭐 단순히 뭐 며칠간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최소 한 달 그 이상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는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없어지는, 소멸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다. 왜요? 주식은 결국 기대감 때문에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간단한 결론이 아닌 것만큼 좀 더 기다리면서 지켜보시되, 그냥 지켜보는 게 아니라 충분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시면서 지켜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요. 덕성이 주가 급등함과 함께 초전도체 마그네트 상용 개발 착수 이력이 크게 부각되면서 주가도 오늘 크게 올랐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 이쯤 돼서 여러분 앞으로 이달 말 최소 발표 때까지는 충분한 상승의 힘을 딛고 위아래로 출렁거리면서 올라갈 건 분명한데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을까라는 거죠. 다 반영이 이미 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당연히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또 예상 시나리오, 또 추가적인 피드백이 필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지난주 금요일 제가 여러 종목들을 찍으면서 크게 갑니다. 뭐 서원도 그렇고 뭐 파워로직스도 그렇고 다 오늘 바로 장 시작하자마자 다 상승했어요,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흐름이 그냥 한 번으로 끝낼 흐름이 아니에요. 추세를 좀 잡아놨기 때문에 이 추세대로 올라가는 건 분명한데 등락을 반복하다 보니까 특히 만약에 올라갔다가도 단 하루 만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가슴이 출렁 내려앉으면서 덜컥 내려앉으면서 어때요? 당연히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불안해서 더 떨어질까봐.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는 여전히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다라는 거잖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판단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니까요. 앞에 보이시죠? 자, 이렇게요. 덕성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덕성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 특히나 이 세력들의 움직임, 또 매매 동향도 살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되시는 분들은요, 필히 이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더운 여름날인데 이 8월달만큼 여러분 좋은 결과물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특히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